안녕하세요. 광주 아이캠퍼 공식 대리점 캠핑스테이입니다. 오늘은 렉스턴스포츠 차주님께서 중고 루프탑 텐트를 장착건으로 방문해 주셨습니다. 렉스턴 스포츠는 roof rack 폭이 얇음으로 순정 roof rack 탈거 후 서브풋을 대신 설치해준 뒤 텐트 장착이 가능합니다. 서브풋과 가로바는 에니커스텀 제품으로 렉스턴 전용으로 나왔습니다. 서브풋과 가로바 장착 후 미리 탈거해놨던 루프탑 텐트를 올려줍니다. 루프탑 텐트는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이 점 영 제품입니다. 장착 후에는 아이캠퍼에서 나오는 점검표를 기준으로 텐트를 펼치고 에이에스 받을 사항은 없는지 점검을 진행합니다. 아이캠퍼는 정품 등록을 통해 체계적인 관리를 해주는 곳으로도 유명한데요. 물론 중고로 구매하신 분들도 새로 정품 등록이 가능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이캠퍼 정품 등록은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만 가능한데요. 꾸준한 관리를 받으려면 아이캠퍼 공식 대리점을 통해 장착하셔야겠죠?
잠깐, 캠핑스테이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세요? 캠핑스테이 네이버 스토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확인. 캠핑스테이 블로그에서 다양한 차량과 제품 장착기 확인. 광주 최대의 오토캠핑 전시장 캠핑스테이 매장에서는 다양한 제품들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광주 전남 가로바, 루프박스, 루프탑 텐트, 픽업트럭 하드탑 적재함, 최다 장착점 캠핑스테이. 인터넷에서 캠핑스테이를 검색해보세요.